국내 유일의 국제 산악영화제인 울산 울주세계산악영화제의 올해 개막이 어느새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영화제의 주무대인 복합 웰컴센터는 물론이고 울산대공원에서도 영화제를 즐길 수 있는데요. 배우 유이가 영화제 홍보대사를 맡아 영화제를 적극 지원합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8,000m에 달하는 히말라야의 벽, 눕체를 오르는 세 프랑스 산악인의 성장기를 그린 다큐멘터리 영화 제9회 울산 울주 세계산악영화제의 개막작으로 선정된 휴고 클루조 감독의 눕체 정상을 향해입니다. 폐막작인 인간과 동물의 교감을 그린 지난해 작고한 페마 체덴 감독의 유작 스노우 레오파드가 선정됐습니다. 올해는 배우 유이가 영화제 홍보대사 움피니스트에 선정돼 관객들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홍보에 나섭니다.
많은 관객분들께 저의 긍정 에너지를 보여드려서 많은 분들이 추억이 정말 특별한 추억과 경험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연출을 보겠습니다.
함께 오르자 영화의 산이란 슬로건의 울산 울주 세계 산악영화제. 올해는 28개 나라의 산악영화 97편을 영화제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영화제의 슬로건에 맞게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에 관한 다양한 작품들이 산, 자연, 인간 등 세 부문으로 나뉘어 마련됐습니다.
각 영화들은 산, 자연, 인간을 주제로 작품성과 대중성을 겸비를 했으며 자연이 주는 경이로운 감동과 인간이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표현한 훌륭한 작품들을 엄선하기도 했습니다.
영화제는 산악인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공연과 함께 다음 달 27일부터 닷새간 펼쳐질 예정입니다. 영화의 주무대인 복합 웰컴센터와 함께 울산 대공원에서도 영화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올해는 국제산악영화제협회 총회가 영화제 기간 중 개최되는 만큼 국제 산악인들의 관심이 집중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영화제는 단순히 영화를 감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연과 인간, 공존, 도전정신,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전하는 소중한 장이 되고자 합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